안녕하세요. 미니마카롱입니다. 제가 오늘은 우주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게 제가 지금 창문을 열어놨어요. 이게 좀 날씨가 덥다 보니까 창문을 <laughs> 좀 열어놨는데, 그래가지고 밖에서 좀 소리가 날 수 있는데 그 점은 좀 양해를 많이 부탁드리고요. 오늘 우주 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 되게 간단해요, 진짜. 근데 조금 비슷하지 않을 수가 있는데, 네, 그 점도 참고해 주셔서 영상 봐주셨으면 해요. 네, 그럼 우선 준비물 소개부터 해드릴게요. 섞을통, 물풀, 물, 섞어줄 것, 아이폼, 반짝이 가루, 마지막으로 소다가 필요합니다. 네, 그럼 이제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근데 이 반짝이 가루가 조금 필요 없기도 한데 넣으면 훨씬 더 우주 액괴 같겠죠. 아, 그리고 저는 이게 보라색이 살짝 보라색, 그래가지고 저는 여기에 물감을 조금 더 넣어줄 건데 색이 보라색이다 보니까 조금 우주 같진 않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물감을 넣어줄 건데 꼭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니까 저는 따로 준비물 속에 넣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제가 물감은 꼭 안 넣을 수도 있으니까. 네, 우선 여기에다가 물을 부어주세요. 네, 우주액괴는 저 처음 만들다 보네요. 아, 조금만 더 넣을게요. 네, 이 정도 넣어줄게요. 네, 한 이 정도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아이폼을 넣어줄 거예요. 아이폼을 좀 많이 넣는 게 좀 더 색깔이 이쁘겠죠? 진하고. 좀 적게 넣기는 했는데 이거를 이렇게 도구도 이렇게 눌러가면서 우려내주세요. 아, 제가 우려내면서 발견했는데 엄청 큰 여기에 아이폰 볼이 있네요. 네, 이렇게 대충 우려내주시고요. 아까 전에 아까 큰 아이폰 볼은 그냥 신기해가지고 해봤어요. 저만 신기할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큰. 아, 그리고 휴지에다가 빼주셔야 되는데, 네, 준비물 속에는 따로 안 넣었어요. 그냥 다른 데다 빼도 되고 그냥 바로 쓰레기통에 넣으셔도 되니까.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빼주세요.
네, 이렇게 다 빼내주시고요. 근데 이거 꼭 빼내야 되는 거 아닌데, 안 빼내면 훨씬 더 안 예쁘고 빼내면 훨씬 더 이쁘겠죠. 근데 이거 출처는 제 출처가 아닌 것은 확실하고요. 네, 그럴 거예요. 네, 그리고 이게 만드시는 분들 되게 많으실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모두의 출처도 할 거고요. 네, 출처에 대해서는 댓글에 막 안 좋은 말은 안 써주셨으면 하고요. 근데 이게 우주 같지는 않아요. 근데 그냥 딱히 할 것도 없고 그러니까 그냥 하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이 가루를 넣어줄 건데 순서는 상관없어요. 다 만들고 넣으셔도 되는데 그냥 저는 이게 좀 더 편할 것 같아서 이렇게 할게요. 네, 저는 금색이랑 은색이 있는데 그냥 생머리 살 때 들어있었어요. 이거 너무 많이 넣었는데 조금만 넣으시는 게 좀 더 낫겠죠? 네, 이 정도 넣어줄게요. 그냥 이게 반짝반짝 거리는 게 좀 예쁘더라고요. 이게 반짝반짝거리고 이렇게 되게 반짝반짝거리죠? 그 다음에 이제 물풀을 넣어줄 건데 저는 아모스 물풀 사용할 거고요. 한 4분의 1, 3분의 1이 아니고 5분의 1? 그 정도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섞어줍니다. 액괴 만들 때는 제 생각이지만 아모스 물풀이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 착풀이나 아모스 물풀. 이렇게 해주시고요. 소다를 넣어주실 건데 이게 많이 넣으면 물이 생겨요. 소다는 그래서 한, 아니다. 얘를 이렇게 해서 3분 이렇게 콕 찍어서 되게 많이 묻었네요. 아니, 너무 많이 묻어가지고 다시 할게요. 이걸 좀 닦아내고 해야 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묻어가지고 너무 많이 물이 생겨요. 한 이 정도 이렇게 한번 꼭 찍어서 주시고 섞어줍니다. 네, 이게 이렇게 다 뭉치기는 했는데 이게 액괴 많이 만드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살짝 이게 막 이렇게 안 떼지는 액괴들 있잖아요. 네, 그런 액괴 같아요, 얘는 살짝. 그래가지고 이게 잘 안 떼어져요. 이게 그래서 나쁜 게 아니고 그냥 원래 자체가 그런 거예요. 근데 이게 손에는 진짜 안 묻네요. 가끔씩 묻을 수도 있는데 거의 안 묻어요. 이렇게 네, 제가 최대한 다 떼어내고 왔어요. 이렇게 좀 많이 더럽긴 하지만 좀 반짝이 풀이 좀 가루가 많이 있기도 하고 그런데 근데 이게 되게 좋아요. 아니면 그냥 반짝이 액괴로 할게요. 댓글에 이게 무슨 우주 액괴냐는 둥 그런 안 좋은 댓글이 달릴 것 같아서 그냥 반짝이 액괴로 할게요. 그래도 달릴 수도 있지만 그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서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네, 그렇다고 해서 좀 악플은 안 들어주셨으면 해요. 네, 근데 이게 되게 좋은 게 그래도 손에는 안 묻어요. 손에는 안 묻는데 가끔씩 묻을 수도 있어요. 네, 묻으면 이렇게 톡톡톡 해주세요. 이렇게 눌러도 안 묻기는 한데 안 묻네요. 네, 되게 반짝이게 보여요. 이렇게 랩을 하면. 네, 되게 좋아요, 이게. 네, 그러면 아, 맞다. 그리고 제가 물감을 안 넣었는데 그냥 할게요. 귀찮아가지고. 네, 우주 액괴도 아니고 반짝이 액괴로 바꿨으니까 그냥 할게요. 근데 이것도 되게 예쁘긴 해요. 네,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빠이.